컴활2급필기 DSUM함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엑셀 DSUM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범위에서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항목들의 합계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아래 시트에서 지역이 대구인 조건이 나왔고 매출액의 합계를 구하는 수식으로 옳지 않는 것은 어떤 어떤 조건이 있고 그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의 합계를 구한다고 했기 때문에 사용되는 함수는 DSUM, SUMIF 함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DSUM 함수 사용해주고 비 일에서 이 육까지 전체 범위 잡아주고 쉼표 삼. 계산을 할 항목의 번호가 되겠습니다. 지역은 일, 이름은 이, 매출액은 삼. 문제에서 매출액의 합계를 구하고 있기 때문에 삼 맞습니다. 쉼표 뒷부분에는 제목을 포함하고 조건 일 번 맞습니다. 이 번, 삼 번은 앞뒤 부분은 다 똑같고 계산할 항목을 이 번은 제목의 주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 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번처럼 제목의 주소를 사용해도 계산이 정상적으로 됩니다. 삼 번의 나머지 부분은 다 똑같고 제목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목의 이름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름 앞뒤에 큰 따옴표를 붙여줘야지 정확하게 계산이 됩니다. 옳지 않는 것은 삼 번입니다. 조건에 해당하는 합계를 구할 때 DSUM을 사용해도 되지만 사 번처럼 SUMIF 함수를 사용해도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SUMIF를 사용할 경우 첫 번째 범위는 제목을 제외한 비 이에서 비 육까지 잡아주고 쉼표 조건은 따옴표 안에 큰 따옴표 안에 대구 입력해주면 됩니다. 쉼표 매출액의 합계를 구할 것이기 때문에 뒷부분에는 매출액 전체를 범위 잡아주면 됩니다. 사 번은 정답, 아닌 것은 삼 번입니다.